이야, 선생님 아두 있으세요? 아, 재밌다, 재밌다. 오, 뭐야. <laughs> 치킨 배달 왔어요. 저 배달비 얼마예요? 135,200원이라고요? 어디 북한에서 퀵으로 보냈나요? 가격이 말이 안 되는데? 선생님, 그거 어떻게 날개 계속 포닥포닥 하는 거 어떻게 해요? 버그예요? 아, 근데 저 사람은 버그를 너무 능수능란하게 쓰는데? 아, 오케이. 내려. 오, 대박! 오! 저기요, 아두 있는 분 여기 모여갖고 뻘짓 해주시면 안 됩니까? <laughs> 아두 있는 사람. 일단 무기 꺼내고 퍼덕거려! 내려! 됐어, 주차해. <laughs> 운영자님 여기입니다. <laughs> 이거 설마 고치진 않겠죠? 사람들이 노는 전유물을 마음대로 막 그렇게 버그 수정하면 곤란해. 와, 아두 기다립니다. 선생님 돈 말고 아두로 갖고 오세요. 어디 날개도 없는 게 까불어. 아, 아두 있는 사람 여기 꽤 많을 텐데. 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요. 관심 줘! 관심! 우리가 여기 있다! 관심! <laughs> 아니, 지금 아두가 이렇게 쎄빠지게 넘쳐나는데 저걸 참여를 안 한다고? 여기 말 왜 이렇게 많죠, 근데? 아두 왜 이렇게 많아? 하나, 둘, 셋, 넷, 네 마리 있는데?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너 아두니? 이빨 보면 돼. 아, 얘 백마다. 얘도 셌었나? 몰라. 안 센 걸로 넣어. 아홉, 열, 열하나. 열하나 했는데? <laughs> 와. 무기를 꺼낸다. 스페이스바를 든다. 재빠르게 내린다. 이게 앞에서 보면 가관. <laughs> 아, 멋있지 않아? 오! 여러분 이거예요! <laughs> 여러분 이거예요! 이거 합쳐서 해보자. 치면 더 멋있겠는데? 야, 가운데로 모여. 오! <laughs> 어딜 보시는 거죠? 그것은 제 잔상입니다만. 개멋있어. <laughs> 야, 이게 꿈디네지. 아니, 이게 꿈두지. 미쳤네. 와, 미쳤다. 날개 봐. <laughs> 우리 왜 이거 보고 좋아하고 있어? <laughs> 와, 위에서 봐볼까? 앵글을 높여. 와, 아무도 관심을 안 준다는 게 조금 슬프긴 한데 우리 작품을 하나 만들어보자. 이거 많으면 많을수록 멋있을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갑시다. 근데 아두가 뭔가 위치가 위치렉 때문에 그런가? 좀 안 맞네. 최대한 맞춰. 한 몸인 것처럼 맞춰. <laughs> <laughs> 조금만 더 움직일까? 아, 이거 맞추기 쉽지가 않네. 이게 조금만 움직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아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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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. 아, 나 이거 맞추는 법 알았다. 이거 스페이스바로 계속 하다가 적당할 때 멈춰. 스페이스바로 조금씩 움직여서 멈춰. 삐뚤어졌는데? <laughs> 잠깐만.
선생님, 깐추롤이 왜 그 모양 그따구입니까?
아니, 깐추롤이 이게 쉽지 않음. 어쩔 수 없고 이거 트롤한테 맞추시죠? <laughs> 내가 기준 내려. 어디 깐추롤 얼마나 대단한가 보자. <laughs> 안 된다니까. 안 되죠? 힘들죠? 생각보다 어렵죠? 아... <laughs> 엉덩이 벽에 붙이고 하면 더 편하지 않을까요? 아, 어디 벽 같은 데다 엉덩이를 붙일까? 여기에다가 엉덩이를 붙일까요? 좋아. 느낌 있어. 좋아. 엉덩이를 최대한 이 항아리에다가 옆에 박아. <laughs> 징그러워. 선생님, 신기하신 건 알겠는데 그렇게 가까이서 보면 눈 나빠지시거든요? <gasps> 오, 야, 스샷 찍어. 이게 뭐야? <laughs> 위에서 찍어.